자, 이게 고장 증상이 어, 어떤 거냐면 티비에스, 티비에스라고 하는데 국제에서는 여기 수평, 일반 수평 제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평, 차체 수평. 근데 현재 이게 안 되는 게 상승을 하면, 상승을 하면 왼쪽은 들리고 오른쪽은 안 들려요. 그러니까 똑바로 올라와야 되는데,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왼쪽은 들리고 오른쪽은 안 들리니까 이렇게 기울어지겠죠. 해볼게요. 자, 오른쪽으로 기울어집니다. 자, 끝까지 올라왔는데, 그리고 이게 끝까지 올라와서도 계속 이게 작동 솔레노이드 밸브 유압 소리, 칙칙 소리가 계속 나요. 끝까지 올라오면은 이게 원래는 그 포텐시오미터가 있어가지고 소리가 나지 말아야 되는데 이게 딱 끊겨야 되는데 계속 소리가 난다는 거. 그건 뭐냐면 오른쪽이 아직 안 올라왔기 때문에, 오른쪽이 아마 안 올라왔기 때문에 계속 솔레노이드가 올리려고 열려 있는 것 같아요. 그러는 거, 어, 전기적 이제 솔 유압은 작동하는 거 보니까 전기적 문제하고 솔레노이드까지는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 보면은, 아, 아마 그 기계적인 문제인 것 같은데 이게, 자, 아마 앞에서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오른쪽은 내려가 있고 왼쪽이 올라와 있어요. 원래는 두 개 다 오른쪽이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수평이 돼야 되는데 지금 오른쪽에 문제가 있다 보니까 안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삐딱해졌습니다. 자, 그러면 하강을 시켜 보겠습니다. 하강을 시키면 솔레노이드가 계속 누르고 있어도 끝까지 내려간 상태에서는 차단이 됐어요. 그러니까 유압 소리가 탁 멈췄어요. 그리고 우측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요걸 왼쪽 걸 누르면 오른쪽 게 들리는데, 자, 오른쪽 걸 누르니까 뒤쪽만 오른쪽에서도 더 지금 뒤쪽으로, 그러니까 열한 시 방향으로 이렇게 기울어졌어요. 살짝.
원래는 이렇게 돼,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열한 시 방향으로 이렇게 꼬꾸라졌어요. 앞으로 대각선으로. 이렇게 해서 앞에서 이 상태에서 그냥 요 잡기만 몇 번만 이렇게 들어주면 앞에가 그냥 올라가요. 그렇게 이제 한번 확인하시면 이제 앞쪽 암이 이상 있나 없나 이거는 이제 확인이 될 것 같아요. 닫히고 닫혀놓은 상태에서 이제 이십사 밀리미터, 이십사, 이십사? 네, 스패너, 어? 이십사 스패너, 이십사 뭐? 이십사 스패너. 스패너? 네. 자, 이거 앞뒤로 이 두 개를 뺐는데 여기 암 안쪽에 여기서 하나 빼고 이 뒤쪽 요 반대편에서 풀었어요. 이거 두 개를 이제 탈거를 하고 이제 프레임을 이제 빼야겠죠? 아니, 아니, 아니. 어? 어? 뺄까요?
됐어요.
하나도 없어. 빼봐, 귀찮게.
아, 맞았다.
어, 어.
아유, 씨. 아유. 아우, 이거
이리 와, 이리 와, 망치 봐.
손목으로 망치 딱 세야 돼, 망치. 손목. 자, 스톱, 스톱. 됐어요. 오케이, 됐어. 아이씨.
떨어지는 거 아닐 테지?
안 떨어져요. 여기 옆에 잡아준 게 있다니까. 시커머리 줄여야 돼. 끌려 당겨보세요.
그지?
얇아, 얇아.
밥 먹, 밥 먹고, 야, 들고, 들고 하자.
아유, 이렇게 아유.
야, 근데 우리가 생각해도 이거 요 두께 갖고 이 주물이 이걸 못 버티는 건데 키로수.
너무 얇, 너무 얇아요.
그러니까 쟤. 걔네도 걔네 계산해보면 대강 알 텐데 이게 어느 정도라는 걸. 어? 중량하고 그리고 이게
이게 오른쪽 거, 위, 의자에 앉아가지고 오른쪽 거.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으로 와야 돼.
어?
아, 일로 와.
됐어?
어. 하나, 둘. 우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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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있어요. 기다려 있어요.
알았어. 어?
네, 이거 떠. 떠, 떠. 떠, 떠. 어, 저, 저기, 여기, 여기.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다친 거 아니에요 또?
네? 받친 것 같은데?
풀러봐 이제요.
응?
또 받친 거 같은데. 얼마큼 잘라야 되는지 길일지.
응? 아니,
네.
이건 안 받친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또 왜 이래? 받치는 것 같고. 받치는데?
길이 봐봐요. 길이 얼마큼 잘라야 되나.
길이? 지금 이만큼도 받쳐 있는 거니까?
하나만 확 풀러봐요.
응?
풀러가지고 이제 돼요. 딱 찔, 찔러봐요.
아, 요건데 뭐, 요거 얼마 안 되는데?
아, 그럼 잘라, 그만큼 잘라내야지 또.
응? 근데 대가리가 안 받친 것 같아요. 받치나?
그럼 더 쪼여봐요.
많이 들어왔는데, 그지?
네.
이거 받친다, 이거는. 대가리가.
더 잘라, 볼트.
응?
볼트를, 머리를 좀 잘라가지고 더. 옆에 것도, 옆에 것도 쪼여야지, 같이. 어우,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다 맞췄는 거 본데.
또 재봐요. 얼마큼 되나.
응?
재봐요. 또 찔러봐요, 한번.
뭐?
아, 이제 저걸로 제치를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벌치, 제 친구들하고 끼워볼까? 안 들어오잖아.
아, 들어갔어요. 들어가잖아, 지금. 계속. 어, 계속.
안 들어오는 것 같은데?
어. 쭉쭉쭉쭉 들어가네. 아우. 아유, 아유, 아유.